안녕하세요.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릴 지디에스 컨설팅의 박경채 이사입니다. 저희 과제는 고품질 과수작물 통합 데이터라는 어, 과제입니다. 저희 사업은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 과학기술정보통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추진을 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데이터를 구축해서 인공지능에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목적으로 사업을 하는 것이고요. 어, 요 영상에서는 저희 데이터에 대한 소개를 드리는 영상입니다. 그러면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중간쯤에 과제 개요를 보시면은 제주 지역을 대상으로 감귤과 키위에 대한 고품질 과수작물 에이아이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의 이제 활용 목적을 말씀드리면은 병충해를 예방하고 고품질 과실을 생산하기 위한 에이아이 학습 모델을 개발하기 위한 그런 데이터를 구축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과제는 음, 저희 회사인 지디에스 컨설팅 그룹이 주관 기관이고요. 그 다음에 참여 기관으로서 제주 테크노파크, 제주대학교, 국립원예특작과학원 감귤연구소, 와이비에스 에듀 사회적 협동조합, 데이터웨이, 디에스티 인터내셔널이 참여 기관으로 어, 사업을 수행해 주고 계십니다. 어, 먼저 처음에 추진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과수작물 중에서 왜 감귤과 키위를 골랐느냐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왼쪽 장표를 보시면은 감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생산되는 과일 중에서 가장 생산량이 많은, 즉 이천십구 년도 기준으로는 육십삼만 톤이 생산이 되었습니다. 사과보다 더 많은데요. 그 무게중심이, 무게를 생각하면은 개체수로는 사과보다 훨씬 많은 개체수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한편으로는 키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 여러 가지 과일 중에서 해외 로열티를 지급하는 과일이 많지가 않은데요. 그 중에서 키위가 압도적으로 일 위, 로열티 지급액이 일 위인 과일입니다. 그래서 키위의 국산화율은 이십칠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저희 과제에서는 감귤과 키위를 어, 선정, 선정하여서 사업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저희 사업이 제주도 중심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이제 왜 제주도이냐 그런 말씀을 이제 좀 드리고 싶은데, 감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 생산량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제주도에서 생산되기 때문에 어, 뭐 더 이상 말씀드릴 필요도 없이 제주도에서 찍었어야 하는 그런 이제 감, 과실이었고요. 키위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도표를 보시면은 제주, 경남, 전남인데 그 중에서도 제주가 역시, 어, 생산량 일 위일 뿐더러 제주의 어떤 그 자연환경이 키위를 키우기에 아주 적합한 환경이라고 합니다. 그런 이유로 저희가, 어, 감귤과 키위를 선정하였고 그거를 제주도 중심으로, 어, 데이터를 수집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사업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모든 사업이나 과제가 목표가 중요한데요. 저희 과제의 목표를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냐면, 어, 왼쪽 상단에 있는 병충해를 인식하여 방제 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그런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하겠다. 두 번째는 과실의 품질을 예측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를 구축하겠다. 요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저희 과제를 설계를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은 저희 과업의 대략적인 프로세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저희 사업에서 수집하는 데이터는 감귤과 키위 병충해 이미지, 두 번째 생육 초분광 이미지, 세 번째 기상환경 데이터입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사업에서는 다 annotation이라는 작업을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어, 이게 많은 개체 중에서 저희가 특정한 어떤 개체를 도형을 그려서 표시를 하거나 그걸 이제 annotation이라고 부르거든요. 또 한 가지는 그걸 하면서 아, 이게 무슨 병충해인지 또 그 태그를 다는 labeling 작업을 같이 하거든요. 그런 이제 annotation 및 labeling 작업을 하고요. 세 번째 단계는 이걸 가지고 저희 사업에서 간단한 알고리즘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에서는 저희가 구축한 데이터와 그 다음에 시범적으로 만든 알고리즘, 그 다음에 annotation tool을 포함해서 이거를 AI Hub에 게시해서 개방하는 게 마지막 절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데이터의 그 대략적인 카테고리인데요. 크게는 병충해 데이터와 생육 데이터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병충해 데이터는 각 감귤과 키위에 대한 어, 대표적인 병충해를 골라서 저희가 데이터를 구축하였고요. 그 다음에 생육 데이터로는 초분광 데이터와 그 다음에 환경 기상정보, 그 다음에 당도 데이터 등을 구축을 하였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어, 지금부터는 저희가 감귤과 키위의 병충해를 세 개씩 선정을 했는데요. 그 세 개 병충해에 대해서도 다른 세션에서도 이게 설명이 있겠습니다만 대략적으로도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은, 왜냐면은 저희는 이 데이터를 수집할 때 이 병충해의 특징이 중요했기 때문에 어떤 특징을 중심으로 저희가 데이터를 수집했는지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감귤의 병충해 중에서 궤양병인데요. 궤양병 같은 경우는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처음에는 이제 노란 반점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게 점점 커지는 거죠. 그 다음에 잎 같은 경우에는 앞뒷면이 이제 부풀어 오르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나중에 이게 코르크화돼서 분화구 모양이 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병충해는 귤응해인데요. 귤응해는 어, 이거는 이제 병충해 중에서 충해입니다. 그러니까 벌레에 의해서 생기는 이제 병충해이고요. 이거의 특징은 그러니까 약충과 성충이 이제 과실이나 잎에 기생하면서 주로 잎에 기생을 합니다. 그래서 요 잎에 세포액이나 엽록소를 흡수하는 그런 이제 행동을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증상으로는 이 표면에 바늘로 찌른 듯한 어떤 하얀 반점이 나타나는 특징을 보이는 병충해입니다. 세 번째 감귤 병충해는 진딧물입니다. 이거 역시 충해이고요. 어, 진딧물 같은 경우에는 감귤원 밖에서 알이 이제, 어, 겨울을 보내고 나서 봄에 부화를 한 다음에 어, 이제 성충이 감귤원으로 날아와서 이제 피해를 일으키는 그런 병충해입니다. 그래서 이거 역시 나뭇잎에 달라붙어서 즙액을 빨아먹고 기생을 하는 그런 병충해입니다. 다음은 키위 병충해인데요. 어, 첫 번째 병충해는 점무늬병입니다. 키위 잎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질병 중에 하나이고요. 어, 특징은 처음에는 이제 회갈색의 점무늬가 형성이 되고 이제 점차 진행이 되면서 원형 내지 불규칙하게 병반이 형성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래되면은 어떤 소립점이나 병자각이 형성되는 어떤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키위 병충해는 궤양병입니다. 궤양병은 이제 나타나는 증상도 되게 독특한데요. 초기에는 녹록색의 어떤 반점이 형성되고 이제 점차 진전되면 색깔이 흑갈색이나 자홍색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병반 주변에 노란 태무늬가 형성이 되고 줄기가 점차 갈색으로 변하고 심한 경우에는 줄기가 쪼개지는 이제 증상도 보이는 병충해입니다. 세 번째 병충해는 이제 충해로서 총채벌레인데요. 어떤 수관의 하부보다는 중앙부의 과실에 피해가 많이 발생하는 경향이고, 이제 가해 받은 부분은 이제 구름 모양으로 백색 반점이 형성이 되고 또 시간이 경과되면 이게 갈색으로 변하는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병충해, 이제 각각 세 가지 병충해를 골라서 저희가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그래서 수량을 말씀드리면은 병충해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감귤 이만 장, 키위 이만 장인데 각각으로 보면은 어, 감귤 정상 이미지 육천 장, 병충해 이미지 만 사천 장, 그 다음에 키위도 이제 마찬가지의 수량입니다. 저희가 정상 이미지도 그 수집을 하는 이유는 이게 인식 알고리즘을 만들 때 어, 비교해야 되는 정상군의 범위가 통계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정상 이미지도 이제 수집을 이제 하였습니다. 그다음에 초분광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감귤, 키위 각각 오만 세트씩 저희가 구축을 하였습니다. 예, 다음은 저희가 데이터를 어떻게 수집을 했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데이터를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 어, 촬영 장비가 이제 중요한데요. 병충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일반 스마트폰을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초분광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전문 초분광 촬영 장비를 어, 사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데이터를 어떻게 촬영을 해야 되는지도 설계가 중요합니다. 어, 저희가 뭐 이렇게도 촬영을 해보고 저렇게도 촬영을 해본 결과 병충해 데이터를 촬영하는 방법은 어, 현장에서 촬영하는 것보다는 어, 병충해에 걸린 개체를 채집해서 실내에서 안정된 공간 안에서 촬영을 하는 게 제일 좋다라는 판단으로 실내 촬영을 이제 기본으로 하였고, 또 어떤 경우에는 달려있는 개체를 촬영해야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현장 촬영을 이제 진행하였습니다. 어, 다음 장은 이제 저희가 사용한 스마트폰 카메라 앱인데요. 저희가 뭐 디에스엘알이나 그런 거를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었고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히 저희가 원하는 품질의 데이터를 어, 확보할 수가 있었는데, 어, 하지만 이제 스마트폰의 종류가 다양하다 보니까 이게 균일한 어, 품질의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동일한 스마트폰 앱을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한 앱은 이제 오픈카메라라는 이제 앱이고, 어, 여기서 이제 설정을 이제 표준화 시키는 거죠. 사 대 삼의 어떤 비율, 그 다음에 해상도를 통일시키고 geotagging 항목 같은 것들을 이제 옵션을 똑같이 주는 그런 방법으로 카메라 앱의 환경을 이제 설정하여 촬영을 하였고요. 요거는 저희가 이제 실내 촬영을 기본으로 하였지만 어떤 경우에는 현장에서 채집해서 또 현장에서 촬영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우산 같은 경우 걸로 어, 직사광선을 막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박스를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어, 광을 조절을 하는 거죠. 이렇게 저렇게 이제 균일한 어, 환경을 이제 구성을 해서 데이터를 이제 수집을 했다라는 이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의 이제 정제 가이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어떤 이제 데이터든 이제 저희가 촬영을 하는 경우에는 다 동일할 건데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은 밝기, 음영, 위치, 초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밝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특정한 곳이 어둡지 않게 어, 밝기가 균일하게 조절을 하는 게 필요하고요. 음영 같은 경우도 이제 어, 특정 부분이 그림자가 많이 져서 어, 개체가 잘 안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그림자를 이제 배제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위치 같은 경우에도 되도록이면 정중앙에 오도록, 그 다음에 하, 어, 그 이미지 사이즈에 비해서 개체가 너무 작거나 너무 크지 않게 적정한 사이즈로 보이도록 그렇게 조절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도 초점을 잘 맞추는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정제 기준을 마련을 했고, 저희가 이런 기준으로 촬영을 했을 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똑같은 기준으로 정제를 해서 어, 정제 기준에 맞지 않은 데이터는 이제 버리게 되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데이터 병충해 식별 가이드이고요. 나중에 저희가 데이터를 공개하게 되면은 요 병충해 식별 가이드도 마찬가지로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초분광 촬영 작업입니다. 초분광 촬영 같은 경우에는 어, 백 퍼센트 현장에서 찍지 못하고 이제 실내 작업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초분광 카메라가 빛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현장 촬영을 진행을 할 수 있는 성격의 데이터가 아니었고요. 그래서 다, 어, 과실을 수집을 해서, 어, 실내에서 촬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크라우드 워커나 농장주분들이, 어, 과실을 이제 수집을 해주시면은 그거를, 어, 저희가 촬영 현장 촬영 이제 하는 장소로 가지고 와서 또 역시 crowd worker에 의해서 촬영을 한 다음에 이거는 또 나중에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그 다음날 당도 같은 이제 과실의 품질을 측정하는 어, 그런 프로세스로 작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거는 이제 생소한 장비시겠지만 초분광 카메라입니다. 어, 저희가 에스피이씨아이엠이라는 장비와 마이크로 에이치에스아이라는 장비를 사용하여 어, 데이터를 촬영하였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annotation 방법인데요. Annotation이라는 거는 제가 서두에 설명을 드렸지만 어, 배경이 여러 가지 배경이 많이 섞여 있는 경우에는 저희가 알고리즘에 활용하려는 어떤 특정 객체를 표시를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도형으로. 그거를 이제 annotation이라는 이제 용어로 이제 저희가 부르는 거고요. 그 방법도 박스를 치는 방법도 있고 polygon으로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후자 polygon으로 그리는 방법인데요. 그 중에서도 그 fine segmentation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제 fine이라는 용어가 이제 되게 정밀하게 한다라는 뜻인데요. 어, 이거를 이제 요 반대말이 coarse annotation인데, coarse annotation 같은 경우에는 객체를 포함하도록 약간 띄엄띄엄 그리는 방법이라면 좀 더 정확한 방법으로 그리는 게 fine segmentation 방법이고, 저희는 이제 이 방법으로 annotation을 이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labeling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Annotation을 한 도형에다가 저희가 도형이나 그 다음에 그 이미지에다가 어, 태그를 다는 거를 저희가 labeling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거는 어떤 종류의 속성을 다느냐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이미지의 해상도, 시간 정보, 카메라 정보, 또는 이게 노지냐 온실이냐, 그 다음에 생육 단계가 어떻게 되느냐, 뭐 이게 품종은 뭐냐, 그런 기본 정보들과 그 다음에 annotation을 하는 경우에는 그 polygon에 대한 도형 정보를 labeling으로 들어가게 되고, 저희가 환경 기상 정보는 뭐 예를 들어서 일사량, 강우, 온도, 습도 같은 데이터들은 저희가 측정한 다음에 이 이미지 데이터에 매핑을 해서 labeling 데이터로 저희가 정보를 구축합니다. 다음은 저희가 사용한 저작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지디에스 컨설팅이 직접 개발했던 이제 솔루션을 본 사업에서 사용을 하였는데요. 본 솔루션의 이제 가진 기능을 잠, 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우선 이제 이미지에 대한 annotation 기능, 도형도 박스나 포인트나 폴, polygon, 서클 되게 다양한 어, 도형을 지원을 하고요. 뭐 기본적인 기능들, 도형별로 클래스를 지정해서 labeling 한다든가, 그 다음에 검수 기능을 같이 통합하여 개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도형을 다 그리고 labeling을 한 다음에 이거를 검수 요청을 누리, 누르면 또 검수를 담당하는 어, 담당자가 어, 검수를 하게 되고, 또 검수에서 승인이 나거나 반려를 할 수가 있고, 반려된 경우에는 최초 작업자로 다시 돌아와서 작업자가 다시 한번 어, 수정하게 되는 그런 프로세스를 이 솔루션 내에서 구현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크라우드 작업 관리 기능인데요. 크라우드 워커들이 저희 사이트에 들어와서 회원가입을 할 수 있는 기능, 그 다음에 크라우드 워커에게 프로젝트를 할당해주고, 또 프로젝트 할당된 다음에 어떤 일일별 일일 작업을 할당해주고 작업량을 관리해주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오류 통계도 보여주고, 그런 이제 크라우드 워커 관리 기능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음 보시는 화면은 저희 저작 도구를 활용해서 이제 화면에서 잘 희미하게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어, 노란색 선이 그어지는 거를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솔루션을 사용해서 이제 annotation 작업을 하는 거를 저희가 이제 동영상으로 캡처를 한 부분인데요. 저렇게 말씀드렸듯이 fine segmentation, 그러니까 한 땀 한 땀 이제 개체 형태에 맞게끔 어, 형상을 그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한 번에 다 못 그리는 경우에는 이렇게 도형을 이동해 가면서 그릴 수 있게끔 어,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요 데이터의 이제 구조인데요. 어, 저희가 데이터를 어떤 방식으로 저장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아이디 체계를 말씀을 드리면은 어, 총 이제 첫 번째 두 자리는 저희의 고품질 과수작물이라는 어떤 아이디 에이치에프로 시작을 다 동일하게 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두 자리는 과실 번호 공일은 감귤, 공이는 키위를 나타냅니다. 세 번째 두 자리는 병충해의 발생 부위, 그러니까 에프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일, 엘에프 같은 경우에는 잎이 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이미지의 일련 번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이 데이터의 저장 구조, 이미지와 메타데이터와 들이 각각 어느 폴더에 저장이 되는지 어떤 구조를 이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데이터 검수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듯이 저희의 저작 도구에서 검수 기능이 이제 동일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마-, 말씀드렸던 정제에 대한 검수 역시 저희 솔루션 기반으로 이루어졌고요. 저희가 이제 미리 정한 정제에 관련된 검수 기준, 그 다음에 annotation에 관련된 검수 기준에 따라서 검수 작업자가 검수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학습 모델에 대한 설명입니다. 저희가 만든 데이터를 이제 에이아이 Hub에 올리기 전에 저희가 시범적으로 간단하게 이제 알고리즘을 만들어 보는데요. 저희 과제에서는 병충해 인식 알고리즘을 만드는, 어, 과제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과제에서 사용된 알고리즘에 대한 설명 장표입니다. 총 세 가지 알고리즘이 사용이 되었는데요. 브이지지넷하고 DenseNet, 그 다음에 알이에스넷입니다. 각각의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요. 브이지지넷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 깊이를 계속 이제 깊게 만들어서 성능을 높이는 알고리즘이라면, DenseNet 같은 경우에는 알고리즘을 계속 레이어별로 이제 중첩시켜서 진행을 하는 이제 형식이고, 알이에스넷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이어와 레이어를 건너뛸 수 있는 어떤 skip connection 개념을 이제 도입한 알고리즘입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리즘을 만들 때는 하나만의 알고리즘을 사용하진 않고요. 이런 식으로 어, 세 개 정도의 알고리즘을 써서 그 알고리즘의 어, 결과를 이제 비교해 보기도 하고, 그다음에 어떤 알고리즘이 어떤 특징을 보이는지를 이제 파악하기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 가지 알고리즘을 적용을 해서 병충해 인식 알고리즘을 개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작업 가이드인데요. 저희가 사업을 하면서 어, 크라우드 워커들 기반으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또 이게 원격으로 재택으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어떤 작업 가이드를 잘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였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수집에서부터 정제, 구축, 정, 검수 모든 단계별로 각각의 가이드를 만들어서 어, 크라우드 워커들의 일부는 어, 소집해서 오프라인으로 교육을 하기도 하였고, 또 이제 여의치 않은 분들은 온라인 교육으로 어, 요 가이드한 교육, 가이드에 대한 교육을 한번 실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분들이 이제 재택, 주로 재택으로 이제 근무를 많이 하셨죠. 재택으로 이제 근무를 하실 때도 요 가이드 기준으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저희랑 커뮤니케이션 할 때도 요 가이드를 중심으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가이드를 만들었고, 나중에 에이아이 Hub에 올릴 때는 요 가이드를 좀 더 이제 정제를 해서 어, 어, 마찬가지로 에이아이 Hub에 등록을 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고품질 과수작물 통합 데이터 과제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 데이터를 받으셔서 어떤 목적으로 활용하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어, 에이아이 학습용 데이터, 그러니까 에이아이 학습 모델을 만드는 데 사용될 수도 있고, 또 어떤 병충해 연구에도 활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다양한 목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쪼록 이 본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